자, 다음 수를 기다리고 있는 후지사와 리나 선수 초조할 것 같습니다.
삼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지금 여기나 여기 뭐 다 있어 보이는데 나가죠.
아, 네.
이 수가 통한다면은 뭐 그거는 백 퍼센트 내 확실해집니다.
거의 한 수 버린 거거든요.
안 그래도 끝내기 해서 지금 흑이 최선을 다해도 백이 좀 좋았던 상황이기 때문에 그 수가 통한다면 결정타죠.
자, 뚫었을 때 어떻게 되는 건가요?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지금 여기를 뚫으면 여기를 둡니다. 그러면 흑은 이렇게 연결할 수밖에 없죠. 그때 여기를 두고 이쪽을 두고 방금 전 이곳에 따낸 곳에 돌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를 찌르고 따낼 때 먹여치면 지금 딱 이 형태가 되거든요.
네. 음.
그때 지금 흑이 이곳에서 한 집 이외에 한 집 낼 곳이 없지 않습니까?
네.
아, 이거는 뭐 결정적이네요. 하지만 그곳에 끝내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바둑은 백이 남기는 그림이었습니다.